오늘의 트릭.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 지포 라이터 트릭을 알려드린 남자 킬러 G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지포 트릭 강좌입니다. 강좌. 지난번에 올라갔던 거는 이제 트릭용 지포 라이터 추천 영상이었고요. 그 전 거는 지포 트릭 교실이었죠. 오늘은 이제 저 혼자 하는 지포 트릭 강좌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배울 트릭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고 오셨나요? 오늘 트릭 한번 이제 가볍게 한번 다 같이 훑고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경첩을 중지 쪽으로 놔두고요. 그리고 몸통은 이제 손바닥으로 잡습니다. 손바닥으로 잡고 뚜껑을 열어줍니다. 엄지로 열어주고 엄지로 부싯돌을 잡은 다음에 약지로 몸통 쪽을 돌려주시고요. 여기서 불을 켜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돌려서 새끼손가락이랑 약지랑 사이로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다시 백 돌리면서 중지로 위로 돌려주시고요. 돌려주시고 여기서 검지로 다시 잡은 다음에 중지로 돌려주고 중지를 경첩을 갖다 댄 다음에 올려주면서 검지는 이제 이쪽 부분에 갖다 대겠죠. 여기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오늘의 트릭 끝이 납니다. 자, 오늘의 트릭 한번 이제 훑고 왔는데, 제가 좀 빠르게 설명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훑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의 시간은 아까우니까 난 이것만 보고 할 수 있다 그러면 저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트릭 이제 자세하게 훑고 갈 건데요. 오늘의 트릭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트릭 한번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첩 쪽에다가 이제 중지를 갖다 대는 거예요. 경첩 쪽에 중지를 갖다 대고요. 그리고 몸통은 어떻게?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은 엄지로 해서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엄지로 부싯돌을 잡아주는 거예요. 부싯돌을 잡는데, 이때는 어떻게 잡히냐면은 경첩 쪽에 있는 중지와 부싯돌로만 잡고 있는 거예요. 몸에 대고 있던 거를 뗐습니다. 손바닥에 대고 있던 걸 뗐어요. 떼고 여기서 약지로 들어 올려주면서 돌려주는 거예요. 들어 올려주면서 중지는 안쪽으로, 얘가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으로 해서 돌려주시고, 여기서 이제 검지로 이 하단 부분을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중지는 어떻게 하냐, 중지는 몸통을 이렇게 기대주는 겁니다. 기대주고, 이렇게 기대주고 불을 켜는 거죠. 불을 켜면서 약간 얘를 잡는 거예요. 잡고 여기서 어떻게 약지를 이제 안쪽으로 감으면은, 약지를 안쪽으로 당기면은 얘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죠. 이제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내려갈 거예요. 새끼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이 안쪽까지 이렇게 돌려줍니다. 손바닥 안쪽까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얘를 다시 위로 올려주는데, 위로 올려주면서 중지로 당겨주는데, 당길 때는 어떻게 하냐, 중지가 약간 뚜껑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엄지로 몸통을 잡고요. 약지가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아니, 중지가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중지를 펴주면서 검지로 이걸 잡고요. 그 다음에 중지로 다시 얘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서 뚜껑 쪽, 뚜껑이랑 경첩 사이로, 아니, 뚜껑이랑 몸통 사이에 있는 경첩으로 해서 당겨주세요. 당겨주면서 이 검지 있죠. 검지를 이 인서트 쪽, 이제 경첩의 인서트 쪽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마지막에 한 바퀴를 돌려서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오늘의 트릭이 이제 끝이 납니다. 자, 오늘의 트릭 조금 길었습니다. 오늘의 트릭 조금 길었고요. 자, 오늘의 트릭 주의할 점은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새끼손가락까지 가는 거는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주의할 사항은 없습니다. 주의할 사항은 없는데 어디서 주의해야 되냐면은, 자, 이 중지로 이 안쪽을 넣어서 이렇게 돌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안 넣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 안쪽에 경첩이 고정해주는, 지포라이터 고정해주는 이게 이 안쪽이 조금 날카롭게 느껴져요. 그렇다고 베일 정도는 아닌데 날카롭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넣고서 이렇게 돌리면은 약간 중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약간 베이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아파요. 아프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얘가 요렇게 도는 느낌입니다. 요렇게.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제 만약에 그냥 이렇게 올린다면은 이렇게 올려서 잡는다면은 되네.
예, 이런 족같은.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연습할 때 제가 항상 불 켜고 이렇게 돌리는 트릭 같은 경우는 불 끄고 연습을 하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뜨거워요. 뜨겁고 화상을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지포 라이터가 열이 금방 오르기도 하고요. 얼음을 갖다 대면 금방 차가워집니다. 그만큼 열이 받는 것과 열이 빠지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하지만 연속적으로 불을 켜고 계속 하다 보면 뜨겁기 때문에 당연히 화상을 입기 때문에 불을 끄고 연습을 하시고 마지막에 좀 됐다 싶으면 그때 이제 불을 켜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연습하실 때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연습하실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돌렸죠? 자, 이렇게 돌렸죠? 그리고 올렸죠? 내렸죠? 이 부분에서 다시 이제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번에는 몸통 아래쪽을 잡고서 아래쪽과 이렇게 중지로 이렇게 잡고서 돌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갔다가 무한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 잡고 여기서 했다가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제 제 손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트릭은 이 중지로 뚜껑 이거 하는 것만 빼고는 모든 게 트릭 강좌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짬뽕이에요, 짬뽕. 짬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봐왔다면은 모든 트릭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잡고 내리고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거 다 트릭 강좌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트릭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댓글로 어떤 분이 이제 재생 목록에 트릭 강좌 재생 목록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원래 재생 목록에 이제 저는 그게 공개가 되는 줄 모르고 제가 듣고 싶은 음악을 많이 이렇게 해놨었는데 그게 이제 비공개가 된 것도 있지만 공개가 된 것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제 음악 취향들이 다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비공개로 돌리고 지포트릭 강좌만 이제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포트릭 강좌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재생 목록 들어가면은 지포트릭 강좌가 1편부터 21편까지 쫙 있을 거예요. 오늘 22편까지 이제 올라가면은 22편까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 방향으로 이렇게 찍어서 그 트릭을 천천히 찍어서 그걸 보여드릴 건데 그거 보면서 더욱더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